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플랜모리 대표 임주용입니다. 오늘 저희가 춘천에 여기 현장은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군데를 한 번에 진행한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좀 오래 했는데 일단 첫 번째 진행했던 곳 끝나가지고 그거 먼저 이제 순차적으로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은 동네인데 한 주소지에는 한 건물만 있고, 그리고 그 옆에 주소지에 이제 건물이 두 개가 있고, 그 두 개에서도 또 2층 집이 있어서 2층 집이 1층이 하나, 두 개, 그리고 2층이 또 하나, 이렇게 해서 총 5개의 현장인데 진행된 것 중에 첫 번째 현장 저희가 구옥을 1, 2층으로 나뉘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하나로 합쳐서 에어비앤비로 만든 현장이에요. 그거 먼저 소개해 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처음에 외부에서 봤을 때 모습이에요. 집이 약간 네모 반듯하지 않고 오각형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생겼고 좀 이제 한쪽 면이 좀 이렇게 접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뭐 가구를 배치하거나 그럴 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또 이게 또 외형적으로 특징이 있으니까 그걸 살려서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계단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는데 폭이 되게 좁았거든요. 근데 그냥 여기 만약에 기거를 하시면서 가끔 이제 옥상에 올라가서 빨래도 널고 뭐 그런 용도로 쓰신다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불특정 다수가 오는 스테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주인이 살면서 조심하면서 쓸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어야 되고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계단은 있는 계단을 유지하면서 철물 구조물로 조금 옆으로 늘려가지고 계단 폭도 좀 넓혀주고 핸드레일도 조금 높이해서 달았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옥상인데 방수가 이제 다 뜯겨져 나가가지고 아예 의미가 없는 그런 상태였는데 이게 방수만 뜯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위에 타설해 놓은 게 다 부스러져 가지고 다시 했었습니다. 그래서 평면 계획 이렇게 잡았고 1층에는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랑 자쿠지가 있는 그 욕실 공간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이 자쿠지가 있는 욕조 공간에는 그냥 사진도 예쁘게 찍고 좀 놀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변기는 아예 분리해서 다른 칸에다가 넣어줬고, 변기 칸 다 따로 있고 샤워랑 이제 자쿠지 있는 칸이 따로 있게끔 만들어줬고, 방 두 개에서 퀸 매트리스 두 개 놓을 수 있게끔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2층은 이제 좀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이제 놀러를 가도 놀 사람들은 위에서 놀고 잘 사람들은 밑에 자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 거실에서 이제 프로젝터나 아니면은 이 그 스탠바이미 같은 이동형 그 TV 있잖아요. 그런 거 놓고 이제 영화 같은 것도 감상하시고 애들 여기서 놀 수 있게 만들어 놨고, 다이닝 쪽은 이제 간단한 주방이랑 넓은 테이블 해서 이제 손님 이게 놀러 오신 분들이 여기서 술도 한잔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2층에도 화장실 하나 있어서 여기는 사실 좀 화장실이 협소해 가지고 샤워하기에 좋진 않지만 그래도 사람이 많을 때는 샤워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젖더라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외관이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외관 공사를 할 때 전부 다 감쌀 게 아니라면 저런 벽돌이나 아니면 대리석이나 어떤 도장 이외의 재료로 되어 있는 것들은 한 번에 싹 칠하지 뭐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런 부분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다 벗겨지고 때가 끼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관리가 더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지금 상태에서 도장을 전부 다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임시방편 같은 그런 거라 일단 지금 현재 도장면에는 도장을 깨끗이 하고 있는 부분은 살려놓으면 또 이게 옛날에 도장이 지저분했을 때랑 이런 벽돌이나 대리석이 만나 있을 때랑 도장 부분이 깨끗하고 또 옛날 그 돌이랑 벽돌이 만나 있는 부분이 사실 느낌적으로 되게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 할 때 고객님이 약간 걱정하셨는데, 아, 아니다. 제가 구옥 지금 40채 넘게 했고 일단 이렇게 했을 때 도장면을 먼저 발라놓고 나면 이 오래된 자재도 더 예뻐 보이고 깔끔해 보이기도 한다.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괜히 공사비 많이 쓰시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서 일단은 느낌을 보시고 그래도 뭐 정 아니다 싶으시면 그때 칠해도 되니까 이렇게 설득을 해서 진행을 했는데, 뭐 예상대로 기존에 있던 벽돌로 되어 있던 면은 그냥 유지한 거거든요. 근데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1층으로 들어가는 대문이 따로 있었고 2층으로 들어가는 대문이 따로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한 팀만 받을 거기 때문에 출입구를 조금 정리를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고, 1층에 이 철로 된 대문은 이쪽 뒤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스테이니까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고객님이 관리하실 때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이제 세탁실이랑 린넨실을 저 뒤쪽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 숙박객들하고는 마주치지 않고 고객님 따로 이제 동선해서 관리자 동선 따로 만들어 드려서 이렇게 쓰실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철문 같은 경우에는 설치를 해놓고 오래 가면은 이제 막 비도 오고 그러니까 녹이 슬면 안 되니까 저렇게 도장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다시 후처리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철거한 모습이에요. 철거하고 그 샤시 다 빼내고 조금 더 넓힐 수 있는 부분들은 넓혔습니다. 이 단열을 다 다시 할 거기 때문에 창문이 조금 더 넓어져도 괜찮았었고, 그리고 그 예쁘니까 일단 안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밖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좀 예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있었던 부분 막을 부분은 막고, 또 1층으로 나가는 문도 새로 신설할 부분은 신설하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라도 화재라든지 있을 때 1층에 있는 사람들이 2층으로밖에 못 나가게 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1층으로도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문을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옆집하고 담장인데 이렇게 손으로 그냥 잡아 당기기만 해도 그냥 무너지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언제 저게 넘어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상태였는데, 저거 철거하고 철물로 구조물 세워가지고 데크로 해서 간단하게 시공했습니다. 옆집하고 상의해서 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앞에 화단 만들어서 저기 대나무 심어줄 거고, 대나무는 이제 요 맞은편에 보이는 창문이 자쿠지 쪽 창문이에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자쿠지를 하면서 바깥에 봤을 때, 안쪽에서 봤을 때는 좀 조경을 볼 수 있고 밖에서는 좀 시선이 차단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가려고 대나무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지금 재활용해서 그 린넨실로 만들어 드렸어요. 이런 스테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주거하시는 공간도 물론이지만 좀 한 평 한 평이 진짜 아깝잖아요. 왜냐면은 여기는 또 차라리 이런 공간이 있으면은 뭐 하나라도 예쁜 걸 더 해놓으면 사람들이 더 많이 찾아올 거고, 그래서 좀 공간이 많이 아까우니까 이런 짜투리 공간을 좀 활용해서 좀 준비 공간이나 뭐 린넨실 이런 걸로 만들어 드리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외부에서 본 모습도 이렇게 하고, 이 창문이 사실 방에 있는 창문인데 계단에 저렇게 다 가려져 가지고 창문 면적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파트너로 잘라내 가지고 창문을 조금 더 넓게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계단은 있는 계단 유지하고 그 옆으로 이제 금속으로 다 대가지고 계단을 좀 더 넓혀줬어요. 핸드레일도 높이에서 이제 추락이나 이런 거 방지하고, 이제 손님들이 여기 놀러 오셨을 때 옥상에서 좀 이렇게 뭐 고기도 구워 먹고 이럴 수 있게끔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깨끗하게 칠하고 나니까 이 위에 있는 이런 돌로 된 타일 같은 것들도 더 깨끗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 옥상도 다 걷어내고 새로 방통 한번 쳐가지고 방수 작업 다시 했습니다. 이 옥상에도 이제 화분을 갖다가 놨는데, 여기가 원래 화단을 하려고 했었는데 하중 때문에 화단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서 좀 잘 죽지 않는 화분으로 이렇게 해놨고, 요거는 고객님의 요청 사항이기도 했고 저희가 봤을 때도 괜찮을 것 같아서 앞집하고 이제 또 시선을 차단해 주면서 요 화분을 이 전경이 보이는 쪽으로는 안 놨어요. 그래서 이 전경에는 눈이 마주치는 곳이 없기 때문에 좀 산을 바라볼 수 있고, 주택단지 쪽으로는 저렇게 놔서 제가 이제 조금 더 커지면은 더 많이 가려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외부 시공 후에 이렇게 된 모습입니다. 이 자쿠지 앞도 대나무로 가려줬고 밤에는 조명 쏴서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해드렸고, 저런 난간이나 창틀이나 아니면 도장으로 된 부분들이 새 걸로 딱 끼워 놓으니까 저 오래된 저 돌 재질의 타일 같은 것들도 덩달아서 깔끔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면 옥상에서 이제 여기 놀러 오신 분들이 야장 같은 거 저희가 깔아 놓으면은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차도 마실 수 있고 뭐 그런 공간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공사 부지는 이제 주차장이 될 거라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주차도 되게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2층에서도 바로 나갈 수 있고 1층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문을 두 군데로 내어드렸습니다. 여기가 이제 1층인데 전에는 진짜 조그맣게 다 공간이 쪼개져 있어 가지고 아무리 화각을 이렇게 늘리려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다 벽으로 다 막혀 있어 가지고 너무 이제 공간이 좁았다 보니까 사진이 다 이렇게 다 타이트하게 찍혀 있어요. 공간을 다 보여줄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시공하면서 구조 변경 좀 하고 2층은 조금 많이 했고 1층은 그래도 이 구조 안전 때문에 구조 보강 최소한으로 하면서 이제 레이아웃을 잘 짜려고 했습니다. 이 3D로 이제 어떤 분위기로 어떻게 가면 좋을지 고객님한테 이제 컨펌 받는 과정에서 제작한 3D들이고, 1층하고 2층을 지금 계단으로 이어줬는데 원형 계단으로 이제 1층하고 2층을 만들어줬고, 원형 계단을 쓴 이유는 이제 일자로 내려가는 그런 일반적인 계단은 공간을 되게 많이 차지해요. 근데 이거는 1500에서 1500 딱 그 사각 사이즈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원형 계단으로 해서 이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거울을 붙여서 조금 공간감을 많이 느낄 수 있게 해줬고, 이 남는 짜투리 공간에 저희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남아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게 그냥 저렇게 죽여서 놔두는 것보다는 실내 조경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여기가 이제 사람들이 놀러 오는 스테이니까 좀 사진도 많이 찍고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하려고 이제 저렇게 해드렸고, 좀 이렇게 저기 안락의자가 있거든요. 실내에 있지만 그래도 약간 야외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낼 수 있게 해주려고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계단도 이제 내부 컬러하고 맞춰서 블랙하고 우드 컬러로 해서 만들어 드렸어요. 화이트 컬러도 계단이 있었는데 화이트가 저희가 사용하는 저런 미색이 아니라 너무 A4지 같은 그런 하얀색 막 이런 거여가지고 좀 너무 뜰 것 같아서 블랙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침실 옛날에 하나 있던 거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 방이 너무 좁아가지고 가구를 놓게 되면은 모서리가 자꾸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는 이제 청소하기도 힘들고 먼지가 자꾸 들어가니까 그냥 저렇게 아예 붙박이로 침대 프레임을 짜 넣고 매트리스만 올려놓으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가운데 있는 그림은 저 이번에도 저희 스타일링 그 오하셀 채널 운영하는 강동영 님이 해주셨는데, 스타일링이랑 조경이랑 저런 소품들, 그리고 저희 동그란 저 그림도 직접 그려가지고 저렇게 세팅했습니다. 요렇게 열고 들어가면 여기 딱 침대 한 칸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뭔가 디자인적으로 그래도 볼거리가 있어야 놀러 온 기분이 나니까 이렇게 디자인을 해줬고, 여기는 아주 조그마한 화장대 만들어줘서 여기서 그래도 충분히 뭔가 준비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잠 자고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 자봤는데 되게 아늑하고 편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준공 촬영 때 한번 가서 자고 왔거든요. 여기가 조금 더 큰 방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창문이 너무 작아갖고 옆으로 늘려줬고 그 계단 밑에 부분은 막았어요. 그래서 창문 위치를 옮기고, 여기도 이제 프레임은 다 짜서 빌트인으로 딱 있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매트리스만 놓으면 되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실내 조경을 해줘서 그냥 일반적인 방 같은 느낌이 아니고 또 어디 놀러 온 느낌을 가질 수 있게끔 디자인을 했습니다. 불 다 따로따로 켤 수 있어서 이제 잘 때 조도 조절하고 사진도 많이 찍고 그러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욕실이 예전에 되게 조그맸어요. 집도 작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조금 공사를 거쳐서 바꿔줬고, 그리고 특히나 자쿠지 있는 쪽은 조금 크게 하려고 계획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놀러 오는 데니까 애들도 놀 수 있고 약간 미니 풀장 같은 개념으로 좀 크게 만들어 줬어요. 샤워하는 쪽은 저렇게 우드 타일로 만들어줬고, 저 위에 달려있는 게 뭐냐면은 거품 폼 파티 머신이에요. 그래서 저기 이제 틀면은 폼이 막 쏟아져서 애들이 재밌게 놀 수 있게 하려고 만들었는데, 제가 준공 촬영 때 저 가서 했었거든요. 어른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실은 두 가지 타일 섞어서 사용했는데, 원래 이 넓은 타일이 600각 타일이에요. 근데 비율 맞추려고 600각 타일을 또 잘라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맞춰서 사용했습니다. 그래도 저렇게 그냥 600각 타일을 그대로 쓰면 어떤 거는 200이고 어떤 건 600이고 위에 올라가면 또 다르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그냥. 근데 그러면 너무 안 예쁘니까 600각 타일을 다 저희 사이즈에 맞게, 현장 사이즈에 맞게 재단해가지고 이렇게 간격 딱 맞춰서 사용했습니다. 여기도 대형 자쿠지랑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따로 마련해 드렸습니다.
밖에는 대나무가 보이고, 이제 불안하신 분들 블라인드로 내려가지고 가릴 수 있게 해드렸어요. 이렇게 이제 폼 머신을 틀면은 이게 거품이 엄청 쏟아져요. 진짜 한 10초만 틀어도 저 꽉 차게 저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되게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가족 단위로 생각했거든요, 처음부터. 근데 제가 가서 해보니까 어른도 너무 재밌기 때문에 누가 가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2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공간이 되게 협소해 보였는데 구조 변경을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보강도 많이 하고 빔 같은 거 이렇게 돼가지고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게 계획 도면이고, 저렇게 보가 나와 있는 것들이 이제 보강을 해야 되는 부분에 빔을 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획을 잡았습니다. 이 부분 벽 다 철거하고 이렇게 빔으로 짱짱하게 보강을 다 했어요. 그리고 목공으로 이제 마감을 한 후에 도배랑 마루해서 공간 이제 완성했습니다. 이 현장은 조경을 조금 많이 하려고 그랬고, 그게 컨셉이라서 좀 어디에 있어도 실내에 있지만 야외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려고 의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 칸에 있는 거 이제 불멍하면서 좀 힐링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는데, 저게 그 페치카가 아니고 가습기예요. 페치카처럼 생겼는데 여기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주인들이 사는 그런 데가 아니라 이제 숙박객들이 놀러 오는 데잖아요. 그래서 화재나 이런 거를 진짜 최대한 위험이 없게 해야 되기 때문에 페치카를 설치 안 하고 일명 불멍 가습기라고 하는데, 저런 페치카처럼 생긴 가습기를 저희가 수입을 해서 저기다가 시공을 했습니다. 이 영상으로 보시면은 이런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프로젝터로 영화도 보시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이고, 이 위에 선반에는 장난감 같은 거를 원래 목재로 깎아 가지고 만들어 놓으려고 했었거든요. 애기들 갖고 놀으라고. 근데 저희 스타일링 팀에서 이번에 여기 관련된 소품 구매한다고 일본 갔었는데 저렇게 종이로 만들어 놓은 이 동물 모형이 있어 가지고 저게 너무 예뻐서 저걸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불이 나오는 것처럼 연출이 되는 가습기예요. 그래서 여기가 냉난방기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겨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난방기를 많이 돌릴 거예요. 그럼 되게 공기가 건조해지는데 저걸 틀어 놓으면 공기도 건조하지 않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고 물멍인지 불멍인지 아무튼 물멍이지만 불멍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렇게 샤프트 다 대고 좀 안전하게 시공했습니다. 이렇게 주방 공간 만들어주고 아일랜드로 하나 빼가지고 준비하시는 분들 이렇게 놀러 와서 뭐 씻고 이제 뭐 할 거 아니에요. 준비하시는 분들도 누구는 일하고 누구는 먹고 노는 게 아니라 좀 같이 이렇게 소통이 되면서 즐길 수 있게 하려고 저런 구조를 사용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 밑에 있는 나무가 테이블을 뚫고 나온 그런 컨셉으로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서 저 테이블은 북미산 월넛이거든요. 이제 근데 저게 지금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 있을 때 4.7m였거든요. 근데 제가 저거 진짜 계속 소장하고 사무실 이사 갈 때마다 갖고 다녔던 건데 이 현장에 저런 게 꼭 필요했는데 저 정도 길이가 없어요. 그리고 아마 언젠가부터 벌목이 금지됐다고 들어가지고 나무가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비싸고 저 살 때도 저거 400만 원 넘게 주고 샀는데 특히나 더 긴 길이는 훨씬 더 비쌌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 현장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저희 갖고 있던 테이블 고객님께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후면은 제작 가구로 해서 필름 시공했어요. 필름 시공해서 우드 필름으로 시공하고 이 창틀이랑 선반 이런 거 다 같은 걸로 해서 통일감 있게끔 만들어줬고, 아일랜드는 안쪽은 필름이고 바깥쪽은 타일로 붙여서 좀 오염이나 이런 거에 좀 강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현장하고 어울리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 명이 와도 좀 넓게 쓰실 수 있도록 해드렸어요. 야외 식사하는 느낌 낼 수 있게 하려고 좀 의도를 해봤습니다. 욕실은 1층이랑 디자인 똑같아요. 조그마한 욕실이라서 똑같이 했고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여기서도 변기가 젖기는 하겠지만 샤워는 할 수 있게 만들어놔야 해서 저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더 2층에다가 샤워실까지 또 만들면 이제 너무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아쉬운 대로 저렇게 했고, 또 1층에서 또 자쿠지도 있고 씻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쓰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근데 저희가 4명에서 6명까지 받을 예정이라 뭐 동시에 씻으시려면 좀 힘드니까 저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춘천에 있는 저희 5개 현장 중에 한 군데 보여드렸어요. 지금 나머지 현장들도 다 끝나가고 있거든요. 빨리 제가 촬영해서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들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